네, 한 번 발병하면 진행을 막을 수도 없고 또 치료제도 없는 암보다 무서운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뇌를 서서히 죽게 만드는 치매인데요. 건망증도 방치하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무려 4배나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치매 걱정 없는 건강하고 섹시한 뇌 만들기 지금 시작합니다.
알츠하이머형 치매가 시작됐다는 소견입니다.
저는 이제 30인데요, 선생님.
더 이상 젊은 사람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뇌가 서서히 죽어가는 암보다 무서운 질병, 치매, 오히려 젊은 사람에게 더 치명적이라는데요.
끔찍하죠. 그건 상상도 못 해볼 일이죠, 뭐.
우리 애들한테 엄마 치매 걸리면 버리지 마 그랬어요.
60세 미만 젊은 치매 환자는 해마다 늘어 최근 5년간 35%나 증가했는데요. 한 사람의 삶을 통째로 지워버리는 치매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섹시한 뇌 만들기 지금 시작합니다. 각종 질환에 노출된 바쁜 현대인들.
내비 없이는 길을 못 간다는 게 가장 불편하고요. 전화번호를 이제 거의 하나도 못 외워요.
혹시 나한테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구나.
60세 미만 남녀 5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기억감퇴 자각검사. 지금 보시는 14개 문항 중 6개 이상에 해당될 경우 치매 정밀 검진이 필요한데요.
네.
50명 중 젊은 치매 고위험군으로 확인된 사람이 무려 35%나 됐습니다. 노인성 치매보다 젊은 치매가 무서운 이유는 진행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이유 때문이죠.
서연아, 안 해도 돼. 하지 마, 서연아. 하지 마.
그런데 최근 젊은 치매 환자가 급증하는 이유는 뭘까요?
장기적인 스트레스 문제, 혈관이 막혀서 뇌가 영양을 공급받지 못해서 나타나는 치매, 그리고 또 독성적인 알코올.
그렇습니다. 특히 뇌세포를 망가뜨리는 주요 원인이 바로 술이라는 겁니다. 알코올이 뇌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뇌파 검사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평소 주량이 소주 반병 정도라는 올해 31살의 건장한 남성. 자, 술이 들어가자 얼굴이 좀 붉어지죠? 남성의 뇌파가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술을 마시기 전보다 뇌 기능을 떨어뜨리는 하이베타파가 무려 20%나 증가했는데요.
오, 차이 많이 나네요.
뇌의 스피드를 떨어뜨리는, 즉 뇌의 회전 속도를 떨어뜨리는 중요한 팩터입니다. 각성을 떨어뜨리고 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드는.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은 독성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성분입니다. 알코올은 이 독성 물질을 분해하는 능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뇌세포를 직접 파괴하는데요. 그로 인해 언어는 물론 운동, 감각과 같은 온몸의 기능이 마비, 결국 사망에 이르는 거죠. 한 번 걸리면 진행을 막을 수 없어 더 무서운 치매. 하지만 진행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So diagnostically, eyes closed is going to be our best. Okay, so now, once again, it goes back to normal again.
You may have every lobe of the brain functioning fine, but one area is out of balance. Maybe the frequencies are too low. That would have a huge impact on the entire body. And the things that it controls, then you can correlate many times the symptoms they're having. A lot of success with our tremor, previous stroke patients and so forth.
뇌 기능을 떨어뜨리는 스트레스 뇌파인 하이 베타파가 높을 때 안정감을 주는 알파파를 뇌에 전달해 치매를 예방한다는 뜻인데요. 숲속에 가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합니다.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은 막 그 뇌파가 이 하이 베타파나 베타파에 가가지고 막 신경 쓰이고 막 이러던 것이 점차 알파파에서 델타파나 세타파로 넘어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자, 여기 건망증 때문에 걱정이 많다는 31살 새내기 주부 강서윤 씨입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 하루 종일 집안을 뒤지는 건 기본이고요. 또 가족들한테 미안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요.
나 밥을 안 했다.
아이고, 저런, 밥을 안 했어요.
뭐야? 너 아까 뭐 저기 카레 만든다고 시장 보러 갔잖아. 밥도 안 하고 나간 거야?
하하.
공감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가끔 이런 경우
맞아.
같아요.
있긴 있어요. 예.
전자레인지에 뭐 오뎅인가 뭘 돌려놨는데 돌려놓고 까먹은 거예요. 그냥 그리고 똑같이 그냥 식사 마치고 한 3일 뒤에 발견돼서 화석으로 발견한 적도 있어요.
아이고, 저런. 예, 결국 건망증 때문에 병원까지 찾았다는 강 씨입니다. 심한 건망증은 치매로 발전할 위험이 무려 4배나 높다는 말을 들었다고요. 이후 아이 돌보느라 산책을 자주 못하는 대신 뇌 자극에 좋다는 시간을 자주 갖습니다.
자연에 가까운 소리가 또 두뇌 향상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기가 자는 시간에는 이제 아기도 들려주고 저도 들으면서 좀 릴렉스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네, 중요한 얘기인데요. 또 맨날 손에 쥐고 살던 스마트폰 대신 책 읽기를 시작했고요.
독서를 한다는 것은요, 그 기억력도 좋아지고 또 판단력도 좋아지고 종합적인 뇌 기능을 자극해주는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치매 예방과 또 치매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흔히 치매 예방에 좋다고 알려진 고스톱, 바둑보다도 좋다는 독서, 치매에 걸릴 확률이 10분의 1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뇌 건강을 위해선 영양 공급 또한 중요한데요. 강황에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죠. 커큐민은 뇌의 노화를 늦춰주고요. 그리고 깻잎에 들어있는 로즈마린산은 뇌세포의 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기억력 감퇴 예방은 물론이고 스트레스까지 줄여준다고 합니다. 연잎차 역시 천연 치매 예방식품 중 하나라고요.
연잎에는 뇌 신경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인 레시틴을 함유하고 있어서 뇌를 활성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노화를 지연시켜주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젊은 치매 예방을 위해서 무엇보다 운동이 필수입니다. 눈을 뜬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들고 20초 이상 균형 잡기를 하면 뇌를 자극할 뿐만 아니라 뇌졸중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시죠.
손가락을 같이 하나씩 펴주시면 돼요. 근데
따로따로 펴시는 게 아니라 같이 손가락을 같이 동시에 펴주시면은.
운동과 감각을 담당하는 뇌신경 자극에 좋다는 손가락 체조. 쉽고 재밌는 손가락 체조로 뇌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잘 안 되네요.
<laughs>
네.